그 미우새인가요? 미우새. 그 방송 있죠. 거기 이제 노총각 어머니들이 나와서 하는데 방송 보면 사회자 말 안 들어요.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얘기하고 사회 진행하라고 그러고 자기들끼리 막 이렇게. <laughs> 이쪽에 우리 이제 연로하신 분들 모이면 좀 그런 경향이 조금 그냥 예우해드리고 잡담하시라고 그러고 가야 되겠죠. 네. 오늘 보니까 5번 헌신 예배네 벌써. 그래서 제직 헌신 예배, 또 남성교회, 또 여전도회, 그다음에 음악위원회. 오늘 5번째 헌신 예배 드리는데, 참 목사는 헌신 예배 때마다 이제 설교를 해야 되는데 헌신은 한 개인데 설교 맨날 달라져야 되니까 이게 참 큰 부담이 아닐 수 없고요. 매년 다가오는 부활절, 똑같은 부활절인데 설교는 달라야 되고 절기마다 또 그렇고, 그래서 또 하나님의 은혜니까 또 채워지고 또 은혜 주셔서 감사한 말씀이 들고요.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또 뜻깊은 또 귀한 시간이니까 잘 말씀을 받으셔서 보람된 예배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 경영학에서 파레토 법칙은 다 들어보셨을 텐데, 공동체에서 직장이든 교회든 어느 공동체든 20%의 사람이 80%의 몫을 한다. 그러니까 10명이면 2명이 8명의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 배정 집사님 잘 아시죠? 경험해 보시겠어요? 현장에 계시니까 그 소수의 인원이 많은 몫을 하게 되는 그런 일꾼들이 있더라고요. 재밌는 거는 뷔페에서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뷔페 많은 음식이 있는데 20%의 사람이 8알을 먹어 치우는, 그 대부분의 사람은 적당히 먹는데 20%의 사람은 먹는 게 굉장히 이제 탐식이 있어가지고 배 터지게 먹다 보니까 음식이 모자라기도 하는데, 그 억울한 사람이 많죠. 많이 안 먹었는데 모자라다 그러니까 이 파레토 법칙이 여러 분야에 적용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교회도 보면 이 법칙을 적용을 하면 전체의 20%가 8알의 일을 하는, 그 교회를 움직이는 것은 이제 20%에 해당된다고도 봐야 되겠고, 그래서 우리는 늘 일꾼이 모자라다, 숫자가 모자라다고 하는데 그 말 일리는 있는데 한편으로는 일꾼이 모자라기보다는 20%가 제 몫을 다 할 수 있다면, 20%가 8알을 할 수 있는 신명을 낸다면 숫자는 결코 모자라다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오늘 헌신 예배 드리면 우리 목자들과 또 우리 성도들이 최선을 다해서 주를 섬긴다면 결코 적은 수가 아닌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잘 아는 기드온 전쟁 아시잖아요? 미디안이 침략을 했는데 10만 명이 왔어요. 10만 명이면요 중공군 같아요. 끝도 안 보이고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기드온이 군사를 모집했는데 32,000명이 왔으니까 싸울만 합니까? 저쪽은 10만인데 32,000이 모였어요. 열세죠. 그리고 또 화력이 나은 것도 아닌데, 재밌는 거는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자는 돌려보내라. 가족 생각하고 또 겁나고 그런 사람 돌려보내니까 10,000명이 갔어요. 그러면 22,000명 남았는데 그것도 모자라는 판인데 하나님이 많다. 그러면서 물가로 데려가서 물을 먹는 거를 보고 내가 테스트하겠다고. 그런데 뭐 더운 지방이고 목이 마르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 이렇게 물가에 가가지고 막 빠지기도 하고 막 엎어져서 막 물 먹고 거지반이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다 돌려보내라. 그리고 대신에 물가에 가서 무릎을 꿇고 사방을 살피면서 두 손으로 물을 이렇게 받아서 사방을 살피면서 먹는 사람만 남기라고 그랬더니 그게 몇 명이에요? 300명입니다. 저쪽은 몇 명이라고요? 10만 명인데 몇 명을 돌려보낸 겁니까? 3만 2천에서 300명이 남았어요. 몇 명이 돌아간 거예요? 3만 1,700명이 돌아간 거죠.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숫자잖아요. 수학인데요. 어쨌든 하나님이 이 물을 이렇게 두 손으로 떠서 사방을 살피면서 아주 근신하는, 그리고 목숨을 건 그리고 300명만 가지고 이제 10만을 이기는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잖아요. 그래서 기드온 횃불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래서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감추고 있다가 300명이 기적적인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 300명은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에요. 죽는다, 우리 오늘 싸우다 죽는다, 이런 사람이고, 그리고 사방을 살피면서 늘 긴장하고 신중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300명 모이니까 10만 명을 이겼으니까 한 사람 몇 명을 상대한 겁니까? 이게 300명이 10만을 상대했으니까 한 사람 몇 명씩을 맡은 것 같아요. 김민수 집사님 수학 잘하시니까 333명이잖아요. 그죠? 한 사람이 일당백이 아니고 일당 300명이 넘는 기적적인 일을 한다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오늘 가포교회에 이 말씀이 적용이 된다고 하면 우리가 정말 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신중한 자세를 가진 사람들이라면 오늘 우리를 통해서 몇 명을 상대하고 어떤 역사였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 중요한 거는 능력이 우리한테 있는 게 아니고 누구한테 있습니까?
아멘입니까? 여러분, 장사를 하든지 애를 기르든지 하여튼 뭘 하든지 능력은 주님께, 이걸 믿으셔야 돼요. 내가 열심히 하기 때문만이 아니고 내 열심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놀랍기 때문에 그걸 믿을 수만 있다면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고 결코 열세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얼마든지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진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이 어떤 자세로 예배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빈자리 많잖아요. 그거 보지 마시고요. 내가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역사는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영에 들어올 입주민이 미디어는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4,000세대가 들어온다고 그러는데, 그리고 이제 가포 본동에도 이제 3년 4년 후에는 수천 세대가 들어온 걸 예정을 하면 어떻게 우리가 감당을 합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순종할 수 있다면 이 수천 세대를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고 구원해낼 수 있는 역량과 힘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헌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해를 향하시길 기대하면서 오늘 읽어드린 말씀도 그렇고 신약 성경에 보면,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교회들을 보면 다 그만한 역사가 있더라고요. 초대교회니까 굉장히 복음이 급박하게 돌아갔고 하나님 일꾼을 찾으시면서 교회마다 좀 특별한 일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빌립보 같은 경우도 루디아가 있었잖아요. 루디아 때문에 창립이 됐잖아요. 자기 집을 개방하고 사도를 전적으로 도와서 교회가 개척이 되었고요. 오늘 에바브로디도도 그런 탁월한 교회 핵심 멤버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 사도께서 에바브로디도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에바브로디도가 가졌던 이 주의 일에 임하는 자세가 좀 남다르 보이잖아요. 그 남다른 책임감, 희생정신이 보이는데, 그래서 이제 에바브로디도는 교회를 대표해서 파견됐잖아요. 파견돼서 사도를 돕도록 이렇게 보냈는데, 아쉽게도 이 집사님이 병이 걸린 거예요. 자세한 내용은 안 나오는데 그냥 감기 정도가 아니고 좀 심각한 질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에바브로디도가 자기가 병든 거를 감춘 거예요. 병은 자랑하려면서요. 자랑을 해야 이렇게 고칠 수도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그걸 쉬쉬하면서, 왜 쉬쉬했을까요? 뭐 죄짓다가 병 걸렸나요? 어쩌면 이렇게 숨겼기 때문에 병을 고칠 골든타임을 놓칠 뻔도 했죠.
오늘 본문에 죽을 뻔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쉬쉬하다가 고칠 기회를 놓쳐버리게 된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이 특별히 불쌍히 여겨가지고 고쳐주셨다. 이거는 인간의 의술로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으로 살려주신 것 같은데요. 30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죽기에 이르렀지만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다. 이게 에바브로디도의 남다른 사역의 정신인데 다 자기 건강이 중요하고요. 누가 건강 해치면서 주의를 합니까? 누가 자기를 목숨을 내놓고 주의를 하겠어요? 흔히 하는 말로 살자고 하는 건데 누가 목숨을 내놓으며 건강을 담보하겠습니까? 근데 오늘 에바브로디도는 무슨 연고인지 병을 감출 뿐만 아니고 골든타임을 포기하면서까지 끝까지 교회를 대표해서 파견되었기 때문에 교회에 누가 되지 않으려고 하는 그 정신이 사도를 감동한 것 같아요. 하나님도 감동했기 때문에 특별히 살려주셨고 성경에 기록되는 영광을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에바브로디도는 자기 죽음보다도 그리스도의 일을 더 귀하게 여기는 그런 자세를 가진 것을 보게 되고요. 에바브로디도는 내가 병 걸린 게 사람들이 알게 되면 다 걱정하고 막 이러니까 누가 되길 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감추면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사명을 수행하려고 했는데 하여튼 사도가 알게 되었고 하나님의 긍휼로 낫게 되었는데 감사한 일이죠. 태릉선수촌에 가보셨나요? 한 번씩 가보신 필요가 있는데요. 가보면 그 입구에 큰 이렇게 입구에 글씨가 있죠. 나는 국가대표다. 국가대표를 줄이면 뭐가 됩니까? 국대. 그래서 많은 운동선수들이 국대가 되기 위해서요, 청춘을 바치고요, 집에 안 갑니다. 그리고 이제 또 올림픽도 이제 뭐 한다고 이렇게 예선하는 것 같은데, 뭐 양궁이라든지 뭐 쇼트트랙은요, 대표전 자체가 세계적이기 때문에 그게 또 목숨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대표가 되면 그 국대라고 하는 그 프라이드가요, 저는 안 돼봐서 모르겠는데 굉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 존중을 하고요, 그 긍지가 대단하고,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우잖아요. 그래서 그 연습 기간도 그렇고 실제로 예선전 진행하면서 막 부상인데 부상 투혼을 하면서 붕대 감고 하면서 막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돈 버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국대라는 영광 때문에 내가 나라를 위해 이게 싸우다 죽으면 영광이라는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선수들을 보면서 우리는 누구인가? 오늘 헌신 예배드리는 목자는 누구인가? 여러분은 뭘 대표합니까?
그냥 오라고 그랬으니까 왔습니까? 네. 혹시 예배 드리러 왔는데 걱정과 두려움이 많지는 않은지, 그럼 돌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신중하지 않게 좀 가볍게 행동하고 이렇게 막 물을 막 먹듯이 그러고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이다. 아멘입니까? 물론 이제 누구나 국가대표 될 수는 있는데 실제 다 되는 건 아니겠어요. 여러분 예선전을 해야 될 거예요. 우리 서로는 선의 경쟁을 하면서 우리 가포교회 목자들 중에 또 성도들 중에 누가 하나님이 국대로 당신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스럽게 싸울 국대가 될지를 예선하시겠죠. 그래서 올해 예선전 한다 생각하시고 국대가 되면 좋겠죠. 한번 해봅시다. 이왕 발 들여놨으니까 적당히 하지 말고, 운동선수가 뭐 적당히 하는 것도 국대냐 국대냐 뭐 밥 먹여주냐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나라 스포츠가 뭐가 되겠어요? 그 사람의 명예를 중요시 여기니까 국대가 되기 위해서 청춘을 바치고 국대 한번 되면 평생의 영광으로 알면서 해주는 것도 정부가 없는데 그렇게 명예를 위해 싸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세상의 국대는 아니지만 하나님 나라를 위해 뽑혔으니까 이렇게 국대가 되도록 충성을 다하시고 에바브로디도의 이 정신이 우리 안에 쑥 들어와서 우리도 국대가 돼서 한번 멋지게 한번 신명나게 남은 생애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가 유럽의 첫 교회이기도 하고 유럽 선교회 이렇게 문을 여는 그런 역할을 한 교회인데, 그렇게 된 데에는 오늘 에바브로디도 같은 이런 남다른 일꾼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우리 가포교회가 여러분의 남다른 헌신과 충성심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하시게 되면은 진짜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면서 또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는가. 그게 다 자손들에게 축복으로 돌아가면서 명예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사도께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존귀하게 여기라. 이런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라고. 그래서 저는 이것이 바로 사도가 물려준 전통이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가포교회가 사도의 정신을 물려받아야 돼요. 어떤 사람을 존중히 여기라고요? 에바브로디도처럼 목숨 걸고 주를 위해 희생하면서 자기 병 고칠 골드타임을 포기하면서까지 헌신한 사람을 찾아서 존중하게 예우해주고 대우하라는 이 사도의 정신을 잘 받는 것이 오늘 가포교회가 사도의 정신을 따라서 세워져가는 교회가 될 테니까, 저 여러분 가운데 자기 직장이나 사업이나 집안일보다 그리스도의 일을 또 귀하게 여길 줄 알고, 또 건강과 목숨보다도 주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는 일꾼이 될 수만 있다면 가포교회가 그런 분들을 이렇게 인정해주고 예우하면서 그 자손들을 축복할 줄 아는 그런 전통이 사도가 물려준 아름다운 전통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우리 가포교회가 한국교회에서도 인정받는 명문교회가 되겠죠. 그렇죠? 여기 배지 밑에 뭐라고 써있는지 보셨죠? 신마산을 주도하는 교회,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교회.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교회가 큰 교회가 되는 게 아닙니다. 수천 명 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명성교회 보세요. 부끄럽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에바브로디도 같이 그렇게 목숨 걸고 주를 위하는 사람이 있는 교회, 그런 교회가 한국교회의 모델이 되고 명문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예배가 참 중요하다고 봐요. 여러분의 자식들의, 손주들의 미래가 여러분의 남은 생에 학에 달렸다고 저는 믿습니다. 지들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만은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 부모님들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뭔가 좀 남기고 가야 될 텐데, 그래야 그 덕을 보는 거예요. 조상 덕을 본다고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가포교회는 중요한 시점이 있다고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고요. 가포 주변에 하나님 특별히 이렇게 많은 인구들이 이동하도록 이렇게 하셨잖아요. 복음의 관점에서 볼 때 이렇게 가포교회 가까이 오잖아요. 수춘세대가 오는데 애들도 오고 청장년도 오고 노인들도 오고요. 다양한 직업군들이 오고 또 불신자도 오고 기독교인도 올 텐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잘 준비가 돼서 한 가지는 준비된 믿음의 가정 왔으면 좋겠어요. 선교에 능하고 전도에 능, 아이들 사랑하고 재정으로 헌신하는 일꾼들이 오면 얼마나 보탬이 될까요? 그리고 이제 교회는 안 다녔지만 준비가 된 영혼들, 무르익은 고구마처럼 이렇게 찌르면 들어오는 그런 일꾼들이 이제 입주해 오면 우리가 그냥 조금만 챙기면 교회 돌아오게 된 일꾼들이, 가정들이 오면 얼마나 좋을지 그런 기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잘 준비되어서 준비된 가정들을 영접하고 또 영혼들을 구원시켜서 가포교회를 이제 채운다면 얼마나 멋진 일이 있을지, 아이들도 그렇고 청장년, 노년들까지 다양한 세대가 들어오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활약이 중요할 정말 시점이고요. 기회는 많이 있지 않잖아요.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기회가 많잖아요. 하나님이 기회를 줄 때 기회를 야무지게 잡는 사람이 지혜로운 거고 잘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포교회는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일 수 있어요. 물론 주변에 공장도 세워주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입지 조건이 좀 부족한 것도 많습니다. 어쨌든 인구가 들어오니까 우리는 구원의 관점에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이들을 얼마큼 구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 충성을 다하면 좋은 기회가 오리라 생각이 들면서 우리 개신교회는 교회관이 좀 다르잖아요. 카톨릭 교회는 성전이 주의 몸이 전부기 때문에 끔찍히 여기는데, 우리는 교회가 주의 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교회예요. 여러분 내일 출근할 때 교회가 움직이는 거잖아요. 저는 이런 지금도 기억나, 옛날 그 서유기 읽었던 기억나는데 손오공이 막 싸울 때요, 분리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어떻게 합니까? 머리를 뽑아가지고 훅 불면 어떻게 돼요? 손오공이 막 수백 명이, 수백 마리라고 그래야죠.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상대방이 누가 진짜 손오공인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겁먹고 도망가더라고. 그러면 손오공이 이제 이기는 걸 봤는데, 그래서 이 머리카락을 뽑아서 훅 불면 손오공이 막 여러 번 나타나는 거 보면서, 오늘 여러분이 헌신 예배 드리고 각자가 내일 출근하고 학교로 가면 손오공들이 막 나타나는 것처럼 가포교회가 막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하게 되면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헌신 예배를 드렸으니까 내가 교회고 내가 국대다. 하나님 혹시 뭐 넌 아니거든? 그러진 않겠죠. 네가 무슨 국대냐? 그러진 않겠잖아요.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인데 그렇게 야박하진 않잖아요. 그래, 믿어줄까? 한번 해볼래? 국대 해보고 싶어? 그러면 아멘으로 받아야 되잖아요. 믿음으로 내가 국대인 줄 믿습니다. 애들한테도 너 국대야. 남편 배우자한테도 남편이나 아내한테 여보 당신 국대야. 자신감을 가지라고. 그러면 좀 태도가 달라지잖아요. 맨날 구박이나 하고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국대였다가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에바브로디도가 초대교회 국대였던 것처럼 우리 21세기에 가포교를 대표하는 국대이다 생각하면서 좀 씩씩하게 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목장들이 흩어져서 교회가 할 일이 많잖아요. 긍휼 사역도 해야 되고, 또 장학 사역도 해야 되고, 장애인 사역도 해야 되고, 선교도 해야 되고, 로데 문화 사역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장들이 좀 손오공 머리털처럼 흩어져서 다양한 일을 하면서 성과를 가져오면 어마어마한 열매가 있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결론적으로 오늘 사도께서 에바브로디도 같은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라 그렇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본받고 이제 받아들이면서 그렇게 사도의 정신을 본받아서 이렇게 목숨 걸고 일한 사람들을 존중히 여기고 예우하는 전통을 만들어가면 좋겠어요. 여러분 군대에서도 직장에서도 포상제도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의 사기가요 몇 푼 때문에 달라져요. 젊은 애들이 군대 가가지고 그 포상휴가 받는 재미 때문에 그걸 견디는 건데 그거 없다고 해봐요.
포상 줘서 열심히 하게 해서 하루 나갔다 오면 그 보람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람은 그런 격려와 포상이 굉장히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포교회가 열심히 일하는 분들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좀 이제 상도 주고 격려하면서 그렇게 인정해주는 전통을 만들어가길 바라고요. 돈이 좀 들더라도 아까워하지 말고 일꾼들을 세워주는 것이 참 중요한 생각이 드는데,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포상은 뭘까요? 우리 국대들에게 줘야 될 제일 좋은 포상이 있다면 뭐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성지순례 200만 원이거든요. 200만 원 가계수표 띄워가지고 딱 주면서 국대인 당신에게 그동안 고생했으니까 성지순례 갔다 오라고 딱 주면 좋겠죠? 또 돈, 목사님 돈 없는데요 그러는데 제가 낼게요. 제가. 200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사람의 헌신이 교회를 살리고 초대교회를 살리잖아요. 200만 원이 문제입니까? 1000만 원이 문제가 아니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시고 교회에서 인정받는 국대가 돼서 언젠가 당회가 열려가지고 그래 목사님 말씀대로 우리 성순례 한번 가자. 당회원이 먼저 가고 당회원이 먼저 포상받고. 아멘. 그렇잖아요. 뭐 권성 장로가 됐으니까 그동안 공로가 있고 수고가 있었으니까 여러분이 보내드리세요. 그래서 당회원 일동 성수를 갔다 오도록 이렇게 해주고, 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이렇게 부엌에서 일하는 분들, 애들하고 씨름하는 선생님들, 일꾼 많습니다. 알아줘야 돼요. 좀 말만 아니고 실제로 좀 카드 하나 만들어서 상품권 띄워가지고 딱 열어봤는데 에이 뭐 10만 원이겠 딱 열어봤는데 얼마예요? 공이 하나 더 붙었다 봐요. 잠 못 잡니다. 돈이 뭔지 좀 이렇게 좀 충격적인 게 필요해요. 맨날 10만 원, 20만 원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정말 한 번씩 100만 원, 200만 원 그렇게 아깝지 않는 일꾼들이 있어요. 20년, 30년 부엌에서 수고하고 애들 근속교사하고 성가대 찬양하고 전도팀하고 말이죠. 그래야 사기가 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돼. 이것이 오늘 사도가 물려준 전통이에요. 가포교회가 주의 일을 헌신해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전통이 이어지길 바라고, 오늘 수고하시는 목자 여러분들은 성경적으로 말하면 목자가 아니고 목사예요. 그래서 주님이 지상명령을 받들어서 목사의 사명을 잘 맡아서 목원들 잘 챙기시고요. 그리고 목원들을 잘 이렇게 보시면서 한 사람 한 사람 관심사를 찾아서 역할을 좀 맡기셔서 작은 교회가 되도록, 그러면서 목장들마다 색깔이 있어서 이렇게 지역사회로 세계 선교로 북한으로 할 일 많잖아요. 그래서 성도들 숨은 재능들 많거든요. 몰라서 그렇지. 그래서 잘 챙겨서 관심사를 챙기면서, 근데 문제는 참 한 사람 한 사람 다루기 어렵습니다. 해보면 알아요. 애들 말 안 듣듯이요. 참 성도들 쉽게 되지 않아요. 수고도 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인내로 하면서 한 영혼을 얻어야만 되니까 오늘 마음 단단히 잡수시고요. 열심히 하셔서 영혼을 얻으시고 작은 교회를 만드셔서 오늘 일당 333 같은 기적을 낳는 모든 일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통성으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주님께 드려놓은 발걸음인데.